불당이 아껴둔 자리에 다시 없을 사십구 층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불당 더원. 편리한 교통망을 중심으로 삶의 인프라가 어우러진 곳 힐스테이트 불당 더원은 초중고 및 교육시설에 근거리 통학이 가능하며 불당 일일구 안전센터, 천안시청 등 행정기관은 물론 물총새 공원, 하늘맞이 공원 등 도심 속에 자리한 푸른 녹지를 통해 자연 속에 함께 숨쉬는 힐링 라이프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천안 아산역과 번영로 등 완성된 교통망을 중심으로 교육, 생활 편의시설에 맞닿아 있어 신불당의 중심이자 천안의 새로운 관문으로 자리매김합니다. 대형마트와 백화점, 풍부한 상업시설까지 완벽에 가까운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디스플레이, 산업단지와 농공단지 수요에 직주 근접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불당 신도시, 그 자리에 들어오는 브랜드 대단지, 신불당의 찬란한 가치에 힐스테이트 프리미엄이 더해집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에스디아이, 천안시청, 제삼, 사 일반 산업단지 등 힐스테이트 불당 더원에서는 직주근접 프리미엄이 주는 여유로운 아침은 물론 한층 더 높아진 일과 생활의 균형을 누릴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불당 더원은 단지 주변으로 대형마트와 백화점, 그리고 영화관까지 쇼핑부터 다양한 문화생활이 모두 가능한 완성형 생활 인프라는 물론 경부고속도로, 천안 아이씨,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천안 고속버스터미널 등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망과 도보 통학이 가능한 거리에 다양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물총새 공원, 아름드리 공원, 능수버들공원 등 풍부한 녹지와 다양한 공원을 통해 도심 속 에코라이프 생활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주거 브랜드 힐스테이트의 신불당 마지막 주거 명작 힐스테이트 불당 더원에서 그 자부심을 경험해보세요. 신불당의 최고층 사십구 층 스카이라운지에서 누리는 고품격 라이프. 힐스테이트로 빛나는 신불당의 더 높은 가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호텔급 게스트하우스를 갖춘 랜드마크 디자인은 차원이 다른 품격을 선사합니다. 대형 평형이 주는 여유로운 공간 구성, 맞통풍의 포베이 설계는 쾌적한 일상의 시작이 됩니다. 라이프스타일 트렌드를 반영, 삶의 활력을 더해주는 고품격 그랜드 커뮤니티는 천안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키즈 수영장과 영유아 바데풀을 비롯해 다양한 운동기구를 갖춘 피트니스 센터, 필라테스룸, 지엑스룸 등 다채로운 스포츠 레저 공간을 갖추었으며 두 개 층으로 이루어진 열 개 타석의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 연습장, 두 개소의 퍼팅 그린을 통해 단지 안에서 품격 있는 스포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레저 후 즐기는 사우나까지 최소한의 동선으로 배치한 편의시설은 빠질 수 없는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차별화된 일상의 프리미엄이 시작되는 곳. 내 시간을 자유롭게 하는 매일 새로운 메뉴의 조중식 서비스. 전문 보육교사가 상주하는 스포츠 및 스터디 프로그램으로 부모와 아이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안심 아이돌봄 서비스. 지하에 마련된 세대별 창고 설계로 캠핑용품, 운동용품, 계절용품 등의 보관이 가능하고 입주민들을 위한 프라이빗 독서실과 남녀 독서실, 반려동물과 즐겁게 추억을 쌓을 수 있는 펫 라운지와 지친 일상에서 잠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골든 라운지와 릴렉스 존, 자신의 생활 환경에 맞춰 자유롭게 이용하는 코인 세탁실까지 이 모든 프리미엄을 단지 내 커뮤니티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신불당 내 최대 규모, 세대당 두 대에 준하는 넉넉한 주차 공간과 함께 안전하게 자녀를 케어할 수 있는 맘스 라운지와 drop-off zone은 주거 만족도를 충족시키는 생활 속 디테일입니다. 터치로 연결되는 주거 서비스 시스템, 입주민 전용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과 힐스테이트 불당 더원만의 특화 주거 서비스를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품격 프리미엄 라이프가 시작되는 곳. 불당이 아껴둔 자리에 다시 없을 사십구 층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불당 더원.